오늘 먹을 음식은 전현무 선생님이 나 혼자 산다에서 만들었던 전현무라면 바리. 요거 이제 요즘에 테레비에서 유행하는 이 멸치 칼국수와 사리곰탕을 넣은 전현무 선생님 라면이 유행한다 하길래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제가 페이스북 보니까 요즘에 이거 유행 아님? 어, 다들 이거 많이 드시던데. 아이, 아이 말고 일단은 라면을 두 개 끓일 거기 때문에 냄비 탄 거는 비밀. 먹어도 안 죽어요. 물 칠백오십 넣으라고요? 아까 전에 육백 넣었으니까 백오십 더 넣어주고, 이거 만들 때 주의사항이 두 개 면이 달라요. 그래가지고 멸칼을 넣고 일 분 뒤에 사리곰탕 넣어가지고 끓이래. 그래야 면이 둘 다 비슷하게 익는다 그러더라고. 신중하게 끓여볼 계획 중. 일단은 요 후레이크를 넣어가지고 사리곰탕의 돼지의 맛, 멸치의 이 바다의 맛을 한번 우려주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요거 이제 까루스프를 넣어가지고 물에 끓는 온도를 낮춰줘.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멸치 칼국수 면을 먼저 넣어요. 그리고 일 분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사리곰탕 면을 넣어줘요. 그리고 또 라면은 뭐야? 빨간색 맛 안 익었어. 빨간색 고춧가루 좀 풀어 넣어주고 국물 한번 벌겋게 만들어줘. 그리고 이렇게 다 끓어갈 때쯤에 쪽파는 선택사항인데 또 넣으면 비주얼 좋잖아. 죽었다 이거. 전현무라면 완성! 면부터 한입 한번 먹을까 이거? 와. 하. 음. 와. 음. 음. 아, 맛있는 라면 맛? 사실 라면 두 개 그냥 먹고 싶어가지고 핑계 만들어 본 거임. 지읒지읒. 매콤한 멸치칼국수? 진한 멸치칼국수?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아, 여러분들 면님 무면 없음 같은 그런 스포금지 벌써 없는 것 같네요 이거. 음. 고춧가루 넣었어요, 고춧가루. 근데 오늘은 진짜 내 라죽 생각 안 했는데, 아. 자, 그때 구십 킬로그램 아래로 내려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 너무 신나게 밥을 먹어서 그런가? 몸무게 조절이 안 되고 있어요. 음.
삼십육 구독 구 개월 감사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몸무게 조절해야 돼.
맛은 멸치칼국수 진한 맛. 음.
오육팔칠님 구독 오 개월 감사합니다.
아니, 에이에스엠알 해달라고요? 병진이 죄송합니다. 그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이거 누가 다 먹었어 이거? 아까 전에 음료수 가지러 간 사이에 이거 딱지가 와서 좀 먹었나? 음. 양이 너무 줄었는데요? 나 박병진, 입이 무거운 남자. 한마디로 두마디 하지 않습니다. 오늘 라죽 안 먹기로 마음 먹었어. 오늘 참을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쿠키 영상 밥하고 쏘야. 밥 왜 이리 적어 이거. 아, 냉장고에 밥이 얼마 없네. 아, 이거 오늘 다이어트인데? 집에 햇반이 없어요. 냉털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니, 오늘 점심때 먹으려고 소시지 야채 볶음을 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오늘 라면 먹방이었어요. 이거 후식입니다. 이상 보지 말아주세요. 음, 우리 시청자분들 좋아하는 후식. 띠링! 야채도 있음.
소야에서 아침은 안 드실게요.
음.
음. 라면 국물이 제일 살쪄요, 여러분들. 와. 와. 이게 쪽파가 들어갔잖아요. 쪽파가 기름기 싹 머금어가지고 다이어트 음식 됨. 응? 음. 이건 쏘야 소시지 유통기한이 사 일 정도 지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소시지 야채 볶음 했어요. 음. 이거 후식이에요. 메뉴 바뀐 거 아니에요. 여기 라면 있어요. 와, 끝내준다 진짜. 진짜 한국인 밥 좀. 쏘야 한입 하실래요? 내 또 이거 쏘야 야물딱지게 잘했어. 저번에 쏘야 했다가 야채 너무 없다 그래가지고 양파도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해가지고. 아, 여러분들 저 오늘 몸무게 팔십팔 점 일, 조작해서 죄송합니다. 구십일 점 육. 저 백 킬로그램도 안 나가는 말라깽이에요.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 아, 근데 큰일 났네. 밥 다 먹었다. 와. 아, 진짜 그 밥솥밥 다 들고 온 거예요. 음, 언제 한번 밥 든든하게 먹방 하고 싶다 진짜. 음. 고봉밥 먹방, 고봉밥 먹방. 어? 맞다 여러분들, 요즘엔 씨유에 삼천구백 원짜리 밥 나오더라고요. 음. 그 제 씨유에 보니까 삼천구백 원짜리 도시락 팔던데 그거 먹방 한번 하죠. 그게 한 네 종류 정도 되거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시락 소개 먹방 같은 느낌으로다가 밥 많이 먹고 싶어서 먹는 건 아니고 아무래도 저렴한 도시락이니까 양이 적겠죠? 그럼 뭐야, 다이어트 도시락이 무도 살 안 찌는 거. 음.
빈 그릇 증후군 아니에요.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 오늘 소시지 하나 남길 겁니다. 음. 왜냐하면 난 조절할 줄 아는 남자니까. 더 이상 못 먹겠네요. 너무 배불러가지고 라면 두 개도 다 먹기 힘드네. 오늘 좀 조절했다. 먹었!